아, 뭐 할까? 모이라? 르노 안, 아, 진짜로?
아, 이 씨발 모이라가.
<laughs> 진짜로?
아, 아나 빼니까 또 이러네. 게임을 하면 안 된다는 뜻이지 이거.
경쟁을 해야 된다는 소리지.
효근이 어디 갔어? 효근이 바쁜가 요즘에?
<laughs> 아, 효근이 프레야 좀 치더라 그래도.
솔저 크게 돌았다 왼쪽으로. 아 씨발 잘못 눌렀다. 아, 나 못 간다.
윈스턴 안 뛴다.
오, 잡았다 솔저. 나수면? 질러야겠다 지금.
아, 윈스턴. 야.
왜 잘해?
그 방벽 와리가리 좀 친다. 무빙을 좀 치네. 내가 못하는 건가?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.
윈스턴 잡을 수 있나 이거? 오케이.
잡을 수 있지.
윈스턴 이 새끼 치긴 뭘 쳐? 아 씨발 브리가 치는데?
<laughs> 누가 있나? 오케이. 오, 융화 나이스. 선템포 좋아. 그래, 차라리 모이라가 낫네. 야. <laughs> 메인 딜이 화물 밀어요, 여러분.
아, 트레가 좀 친다.
예. 밀어야지. 내가 밀어야지. 형님들 열심히 딜하십시오. 밀겠습니다.
응, 나 앞에서 궁 쓸 거야.
영차! 영차! 이래라 로봇. 엉덩이 세게 때리는 중. 방벽 세게 때리는 중.
윈스턴 이거 못 잡았구나. 아, 나 죽었네.
끝까지 밀어. 끝까지 밀어.
윈스턴 궁 썼나?
<laughs> 끝까지 밀어. 썼어.
안 썼다고?
나는 못 봤어. 소리 못 들었어.
못 봤어?
어. 나노 목표. 오케이.
잡았다.
오, 나이스. 썼나 보다.
아, 소전이 존나 아프네. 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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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와, 미안하다. 쟤 왜 이렇게 잘 쏘냐. 아, 나 왜 이렇게 못 쏘냐. 아, 나 잠깐만. 링 별로다.
가는 척하고 남아있고. 어? 씨발 뭐야?
이거 뭐야, 돼, 안 돼? 안 되겠다.
안돼 안돼.
오? 해? 오케이, 나 가는 중.
야, 나 피가 없는데?
아, 솔저가 왜 여기서 나와. 미치겠네. 인공이라도 빼면. 뺐다. 윈스턴 뺐다. 지려.
너만 날리냐? 나도 날린다?
나 로봇 납치됐다.
이거 윈스턴을 잡으면 되는데? 윈스턴을 잡으면 되는데? 잡았다.
너네 잘한다. 나 화물 미느라 스탯 안 좋은 거 알지? <laughs>
<laughs> 어? <laughs> 이거 융화를 너무 타이밍 좋게 잘 썼다. 이거는 칭찬해야지.
융화가 계속 잘 돌아. 계속. 너가 많이 맞나?
모르겠네. 많이 맞네?
어, 나 렉 걸리네?
많이 맞긴 해.
왜 이래? 힐 안 주냐? 어, 잡았다. 어, 왜 힐 안 줘?
윈스턴 계속 무리하는데 아깝다.
나 모이라가 나 힐을 안 줘. 아니, 모이라가 나 힐을 안 줘.
야, 이거 흘리고 가야지 새끼야.
옆에 있는데.
이거를.
사이를 치네?
힐 밴 빠졌고. 아, 힐 밴이 아니야. 수면이 빠졌네.
아니네. 힐량이 뭐 엄청 많진 않네. 아, 짜증나.
아, 브리 궁을 너무
아니, 나 왜 힐을 안 줘. 아.
지금 힐을 못 줘. 지금
아니, 모이라가 옆에 있었다니까. 석양 켰는데 소리 안 들리나?
안 보고 있다는 뜻이겠지?
아, 짜증나, 저 새끼.
나도 별로야. 모이라가 지금 뭐 하는 게 없잖아. 일로 와, 브리.
와, 소전 거의 빨렸다.
아니, 힐 줘.
야.
아, 내가 죽어야 돼? 나도 못 준다, 힐을 애들.
트레이서가 잘한다. 이거 내가 하드코어로 만들어줘.
그런 거 같아. 나는 항상 하드코어였어.
저 새끼 자리 안 하냐? 얘들아, 거기 가는 거 맞겠지? 아, 못 잡네.
그때는.
아니, 안에 들어가서 죽어버렸네?
살리는 건가?
아니, 그 안에 상대 있는지 모르고 들어간 거야?
아니, 상대 조지려고 들어간 거야.
아, 진짜?
<laughs> 하나라도 잡고 죽으려고.
아, 씨.
어. 우리가 다 터져가지고 힐러가 어차피 살 수가 없어가지고.
그러니까 나 없는데 왜 계속 밀고 들어가, 이 멍청한 새끼들아. 게임을 씨발.
어? 뭐야 저게? 아, 솔저?
<laughs> 이건 잘했다.
잡았네. 지금이다. 브리 브리 브리.
어, 이거 좀 무리했는데? 아니, 딜 넣고 있는 거 맞아, 우리? 아, 답답하네, 진짜. 야, 이거 또 잡아준다.
와, 그래 진짜 잘한다.
응, 얘가 잘해.
나오시지.
이게 씨발 그냥 이딴 모이라 새끼 데리고 저 트레니까 이긴 거야, 트레니까.
나 알만큼 했어. 알만큼 했어.
와, 이거 대놓고 그냥 가네.